예. 뭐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어, 손정민 군에게 뭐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하고, 아, 그 유튜버들 말에 따라 무슨 인민재판 되는 것 같고, 감성에 어울리다 보니까, 검사 감성에 휩쓸리다 보니까 또 그냥 민식이법, 민식이법처럼 그냥 감성에 이끌려서 또, 또 얼토당토한 말도 안 되는 법이 또 생겨나지 않을까. 친구는 그냥 무조건 마녀 사냥이 돼버리고, 오히려 나는 손정민 군보다도 아, 그 친구가 더 걱정스럽다고 해야 되나? 같이 술 먹은 거밖에 없어. 근데 그 친구를 완전히 마녀사냥으로 몰아가고 범인으로 단정지어버리고, 응? 그렇다더라 저렇다더라 그러고 경찰을 불신하고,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도 뭐 정책 편향이 아닌 한번 진짜, 응? 그날의 진실로 돌아가서 한번 여러 가지 가설을 한번 놓고 또, 응? 그것도 한번 한강 물까지 한번 들어가, 들어갔다 나왔다도 해보고 해봤지만, 응? 응? 도대체 이 방구석 탐정들은 아예 믿지도 못하고 그냥 친구를 가해자로 몰아버리고, 자, 가해자라면은 핸드폰 같은 것도 숨겨놔야지. 그리고 다시 찾으러 가지도 말아야, 말아야지 맞는 거지. 그렇잖아요. 핸드폰 내다 버리고 모른다 그러고 숨겨야지. 그거를 와, 그리고 유튜버들도 그렇고 뭐 그거로 인해서 뭐 슈퍼챗 이런 거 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중립기어 받고 보는 사람들한테는 좀 눈살이 찌푸릴 수밖에 없지. 응? 그러면서 갑자기 뭐 유튜버는 유튜브 영상은 다 가짜다, 페이크다, 이렇게 또 뭐 여론이 또 몰아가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응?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는 나 또한 또, 어? 또 뭐, 어? 돈을 먹었느냐, 뭐 뇌물을 먹었느냐, 아니냐, 너는 누구냐, 너는 뭐 가족도 없느냐, 너도 아들 있지 않냐, 이렇게 말하면 나도 할 말이 없지. 우리는 경찰의 힘을 빌리는 수밖에 없어. 날고 뛰는, 날고 뛰는 사람들이 경찰들인데.
응? 그, 그 친구네 가족들은 어떤 심정이겠어? 응? 단지 술 먹다가 먼저 왔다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그냥 인민재판 당하고 그냥 감성몰이로 해갖고 그냥 무슨 민식이법처럼 그냥 처벌하라 처벌하라 하면은 나는 진짜 이 친구 진짜 뭐 이게 만약에 이 친구한테 이 친구가 만약에 범인이 아니라고 하면은 그래도 이 친구는 제대로 난 살아갈 수 있을까 싶어. 매우 좀 안 좋아요. 예. 저도 술을 좋아하지만은 저도 뭐 소맥 섞어서 한번 먹고 다가 한번 빨간불에 건너본 적도 있다니까? 나는 몰랐어. 그때는 행동을 했지만 나는 몰랐어. 그렇다니까? 술을 먹지 않으면 빨간불에 건너는 놈들 내가 인간 새끼로 안 보는데 나 또한 술을 먹으면 빨간불에 건너간다니까. 나도 모르게. 필름이 끊겨버려요. 행동을 했지만 내가 빨간불에 건넌 걸 모른다니까? 근데 차차 차차 알, 알게 된 경우도 있고 아예 모르는 경우도 있고 술이 떡이 되도록 먹는 경우도 있, 있으니까 막 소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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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맥해서 막 소주 세 병에 막 맥주 여, 여섯 병 먹고 이러다 보면은 필름이 확 끊겨버리지. 뭐 다섯 병까지 먹어본 적도 있으니까 소주를. 지금 그러면 안 되고 지금 한 병이나 반 병만 먹어도 휙 가버리니까. 몸은 건강할 때 지키는 거고 술 많이 먹지 말고. 만약에 한강에서 안 먹었다. 만약에 옥상에서 먹었다. 높은 고층 건물에서 먹었다. 그러면 또 추락할 수 있는 거고. 이게 좀 그래요, 이게 보면은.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유튜버 말만 너무 믿지 말고 유튜버, 유튜버도 보니까 그걸로 해서 뭐 슈퍼챗 땡기더라고. 아, 그런 게 좀, 좀 눈살이 좀 찌푸렸어요. 슈퍼챗, 슈퍼챗 뭐 땡기, 빠는 게 뭐 배가 아프다 이건 아니고. 근데 이렇다다 저렇다더라. 막상 그 한강 그 시간대에 그 친구들이 술 마시는 걸 본 목격자들은, 목격자들의 말은 들으려고 안 하고, 어? 정작 무슨 생뚱맞게 그 일대에 없었던 유튜버 말만 믿고, 응?
모든 가, 어, 모든 정황 가능성을 배제하라는 게 아니라 모든 가능, 가능성과 정황을 열어두고 카더라 통신은, 카더라 통신은 제껴놓고 일단 그 죽은 사람의 어, 영호, 어, 억울한 죽음이 되지 않게 모두의 관심을 갖는 건 좋은데 무조건 그 친구가 피해, 아, 가해자다, 살인자다 그렇게 몰아간다는 거는 되게 위험한 발상이에요. 그거는. 응? 대중심리에 의한 떼법이지. 그건 되게 잘못된 겁니다. 마치 북한의 인민재판처럼 마녀사냥처럼 그렇게 되는 건 잘못된 거라 생각을 해요. 물론 이런 말을 하면은 나 또한 백 퍼센트 마이너스지. 욕, 나 욕 처먹게 생겼네. 응? 그래서 뭐든지 뭐 중립계열 놓고 보자. 그게 제, 저의, 어, 하고 싶은 말입니다. 뭐, 그것이 알고 다시 한번 정중해서 봐봐. 그 사람들 전문가인데 그 사람들 거짓말, 그 사람들 모여서 뭐 짝짝꿍하고 그 사람들 모여서 뭐 야부리 까겠습니까? 난 그것이 알고 싶다를, 알고 싶다도 보고 유튜버들의 영상도 다 보고 종합해본 결과 나는 그것이 알고 싶다. 그거랑 나는 이 뻑가뉴스 그게 제일, 제일 좀 중립해놓고 이성적 판단으로 나온 결과 같아. 내가 보기에는. 예. 친구가 범인이라는 증거를 대봐. 그 친구는 무슨 죄야? 떼법 인민재판이지 완전히. 무슨 의, 무슨 증거로 인해서 무슨 어? 그로 인해서 친구한테 다, 다 몰아붙이냐고. 그건 잘못된 거지. 일단 중립으로 보자.